지금 일본 전역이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한 일본 교사가 몰래 유포한 충격적인 영상이 전 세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영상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절대 밖으로 나와선 안 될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일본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그 영상 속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지금부터 충격적인 진실을 바로 공개합니다. 저는 하야사키 미호, 도쿄의 국제명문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마흔 살이 된 지금까지 일본 학생들에게 언제나 진실된 역사적 지식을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교단에 서면서 저는 항상 거짓없는 투명한 자료와 논문에 근거해 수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교무회의였습니다. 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오후 세 시, 교장 선생님이 올해 수학여행 목적지를 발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서울이라니 왜 하필 한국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학교는 유럽이나 미국으로 수학여행을 다녔습니다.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이나 런던의 대형 박물관처럼 세계 문화유산을 직접 보고 배울 수 있는 곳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국이라니 학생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겠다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저는 즉시 손을 들었습니다. 회의실의 다른 선생님들이 저를 바라보는 것을 느꼈지만 교육자로서 제 의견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한국 수학여행이 도움이 될까요? 한국은 아직 혼란스럽고 감정적인 면이 많은 나라 아닌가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선생님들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지만 저는 제 생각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 편견이 아니라 학문적 근거가 있는 우려였습니다. 한국은 역사 왜곡이 지나치게 주관적이고 감정에 치우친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잘못된 시각에 노출될 위험은 없을까요? 교장 선생님은 잠시 침묵하신 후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스즈코 선생님, 그렇기 때문에 더욱 직접 보고 판단할 기회가 필요한 것 아닐까요? 책으로만 배우는 것과 실제로 경험하는 것은 다르니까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겉만 화려하고 실속은 텅텅 빈 나라일 것이라고, 학생들에게 보여줄 만한 진실된 교육적 가치가 있을 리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정보에 노출될 위험만 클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에도 저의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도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아이들을 한국처럼 불안정한 환경에 노출시킬 수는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밤 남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도대체 왜 한국인지 모르겠어. 학생들이 배울 게 뭐가 있다고. 남편은 잠시 신문을 내려놓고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직접 가보기 전에는 모르는 거 아닐까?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논문과 자료들이 보여주는 현실은 한국은 이미 가망이 없는 나라였습니다. 결국 수학여행 날이 다가왔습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학생들을 인솔하며 저는 여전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 여행이 과연 교육적으로 의미가 있을지 의문스러웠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자동 입국 심사대가 줄지어 서 있었고 다국어로 안내하는 음성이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무인 시설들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고 모든 것이 매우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도 신기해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특히 로봇이 공항 곳곳을 돌아다니며 안내하는 모습에 연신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저 역시 이런 광경은 처음이었습니다. 도쿄의 나리타 공항에서도 보지 못한 첨단 시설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학생 중 한 명인 유우키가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어도 통하지 않는 곳에서 학생 하나를 잃어버렸다니 교사로서 이보다 큰 실수는 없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국 고등학생 두 명이 유우키의 손을 잡고 저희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중 한 명이 서툴지만 정확하게 일본어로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친구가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서요. 혹시 일본에서 오신 분들 맞으신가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완전히 모르는 외국인 학생을 이렇게 친절하게 도와주다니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학생의 일본어 실력이었습니다. 서툴지만 발음은 정확했고 존댓말도 완벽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떻게 이런 배려를 해주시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 순간 제가 가지고 있던 선입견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을 도와주는 마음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우리 일본 학생들이라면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떠난 후 유우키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 친구들 덕분에 길을 찾았어요. 진짜 무서웠는데 먼저 다가와서 도와줬어요. 다른 학생들도 하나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곳곳에서 본 광경들이 신기했다고 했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면 각 칸의 사용 여부가 입구 모니터에 표시되는 시스템이나 길을 안내해주는 로봇들의 모습이 마치 미래 도시 같았다고 했습니다. 저 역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인천공항의 시설과 시스템은 제가 경험해본 어떤 공항보다도 첨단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직원들의 응대도 매우 전문적이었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혼란스러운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지 우연일 뿐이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국은 절대 그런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튿날 아침, 저희는 서대문형무소 역사관을 방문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 일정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제강점기에 관한 전시라면 한국 위주의 편향적 내용들로 가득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잘못된 역사인식을 심어줄까봐 우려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입구장에 들어선 순간 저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전시관에 보이는 끔찍한 사진들을 보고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모든 게 거짓말 같았죠. 전시관의 설명은 매우 체계적이고 학술적이었습니다. 감정에 호소하기보다는 사실과 자료에 근거한 설명이 주를 이뤘습니다. 각종 문서와 사진, 증언 자료들이 연대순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수감 기록을 보는 순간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열여덟 살의 어린 학생이 옥중에서 견뎌낸 고통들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 교과서에서는 단순히 한 줄로 언급되던 내용이 이곳에서는 구체적인 증거와 함께 제시되고 있었습니다. 안창호 선생과 김구 선생의 수감 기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이곳에서 고문받고 희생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문실을 재현한 공간에서는 학생들조차 숨을 죽이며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옥중에서 쓰인 글귀들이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망을 잃지 않았던 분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한 독립운동가가 벽에 새긴 글씨를 보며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조선의 청년들아, 절망하지 말라. 우리의 희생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내용들은 제가 지금까지 가르쳤던 역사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본 자료들은 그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저질렀던 탄압과 고문, 그리고 그에 맞선 끈질긴 저항의 역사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자료들이 일본 측 공문서를 포함한 일 차 사료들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저는 혼자 조용한 곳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십 년 넘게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쳐온 역사가 과연 옳았던 것일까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저는 오랫동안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본 끔찍한 것들이 정말 사실이라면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가르쳐왔던 것일까? 학생들도 많은 충격을 받은 것 같았습니다. 평소 활발했던 아이들이 저녁 식사 시간에도 조용했습니다. 그중 한 학생이 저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일본 교과서에 나온 내용과 여기서 본 것이 너무 달라요. 진짜 일본이 한국한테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교사로서 학생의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어야 하는데 저 자신도 혼란스러웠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확신했던 것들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쳐온 역사가 과연 투명한 진실이었을까요? 아니면 잘못된 왜곡의 시선이었을까요? 무엇보다 마음이 아팠던 것은 학생들의 혼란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셋째 날 오후 경복궁을 관람하던 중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학생 중 한 명인 미키가 갑자기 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저는 즉시 응급 상황임을 직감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경복궁 직원들이 신속하게 구급차를 불러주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해서 구급대원들에게 미키의 상태를 대신 전달해 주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순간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응급실 입구에 외국인 전용 접수 창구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고 일본어를 구사하는 직원이 바로 나와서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복잡한 서류 작업 없이 먼저 환자를 진료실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잘 돌봐드리겠습니다. 간호사가 미키를 진료실로 데려갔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미키의 증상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급성 장염으로 진단되었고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라는 소식에 안도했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의료진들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미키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계속 말을 걸어주었고 치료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외국인 환자라고 해서 소홀히 대하는 모습은 전혀 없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의료 시스템의 효율성이었습니다. 진료부터 처방, 약국까지의 모든 과정이 매우 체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기 시간도 정말 짧았습니다. 일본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수준의 서비스였습니다. 치료비 정산 과정에서도 깜짝 놀랐습니다. 외국인이라고 해서 과도한 비용을 요구하지 않았고 모든 항목을 투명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여행자 보험 처리까지 도와주어서 실제 부담액은 단 돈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의료 시스템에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 시스템이면 세계 어디에 내놔도 손색 없겠네. 다른 학생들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이 가득했던 아이들이 이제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몇몇 학생들은 자신의 부모님들도 한국 병원에 데려오고 싶다 이야기했죠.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국과 실제로 경험하는 한국 사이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공항에서 시작된 작은 의문들이 이제는 확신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미키는 완전히 회복되어 다른 학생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미키가 병원에서의 경험을 다른 학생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며 저는 더욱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 아까 약을 먹었더니 바로 괜찮아졌어요. 미키의 말을 듣고 있던 저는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가진 선입견들이 실제 경험과 얼마나 다른지 점점 더 선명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넷째 날 아침, 저희는 경복궁 정문인 광화문을 통해 들어갔습니다. 저는 한국의 문화유산에 대한 진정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의 경험이 제 마음을 완전히 바꿔놓았기 때문입니다.
경복궁의 건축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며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대칭과 비대칭이 절묘하게 조화된 배치, 자연과 건물이 하나가 되는 조화로운 설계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근정전의 기하학적 조형미는 일본의 어떤 건축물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습니다. 문화해설사가 설명하는 세종대왕과 한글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한글이 만들어진 배경과 그 철학적 기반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가 아니라 소통과 배려의 철학이 담긴 발명품입니다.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든 세종대왕의 마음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죠. 해설사의 말을 들으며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일본의 문자 체계와는 확연히 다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복잡한 한자를 기반으로 한 일본 문자와 달리 한글은 처음부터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민주적인 문자였습니다. 임진왜란 당시의 기술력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저는 부끄러움도 느껴졌습니다. 거북선의 구조와 조선시대의 과학기술 수준이 당시 세계 최고 수준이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금속활자 인쇄술이 유럽보다 훨씬 앞서 있었다는 내용에 깊은 경의를 표했습니다. 점심시간에 저는 궁궐 한쪽에 조용히 앉아 진심 어린 마음으로 노트에 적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문명을 가진 나라였구나. 내가 얼마나 무지했던가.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였습니다. 고유한 문화와 기술을 발전시켜온 자랑스러운 문명이었습니다. 그런 한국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제 자신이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오후에는 국립고궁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조선 왕조의 유물들을 보면서 저는 경이로움에 빠졌습니다. 특히 천체 관측기구들을 보며 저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혼천의, 간의, 앙부일구 같은 정밀한 과학기구들이 이미 수백 년 전에 만들어졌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직접 보니 한국 문화에 대한 존경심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학생들도 저와 같은 마음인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문화유산들을 기념하기 위해 사진으로 남기기에 바빴죠. 그날 저녁 호텔에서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일기를 썼습니다. 이번 여행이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 깨달음을 주었는지 모릅니다. 다섯째 날 저녁, 저는 호텔방에서 제가 가져온 교재들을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내용들이 이제는 너무나 왜곡되게 보였습니다. 한국을 감정적이고 혼란스러운 나라라고 표현한 부분들을 보며 저는 깊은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실제로 경험한 한국은 매우 체계적이고 선진적인 나라였습니다. 제가 직접 본 한국 사람들은 친절하고 질서를 잘 지키는 시민들이었습니다. 저는 교재에서 문제가 되는 표현들을 하나씩 지워나갔습니다. 후진국, 감정적, 혼란스럽다는 단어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런 표현들로 학생들을 가르칠 수는 없었습니다. 교사로서 진실을 전달해야 할 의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남편도 느꼈나 봅니다. 여보, 목소리가 많이 달라졌네. 무슨 일이 있었어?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교육계가 먼저 변해야 해. 나부터 고쳐야겠어. 한국에 대해 너무 잘못 알고 있었나 봐. 남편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많이 달랐어? 상상도 못할 정도로 달랐어. 끔찍하기도 했지. 내가 가르쳐온 내용들이 얼마나 왜곡적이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어. 그날 밤 저는 잠들기 전까지 한국 관련 논문 초안을 정리했습니다. 제목은 일본과 한국의 역사 교육에서 상호 이해 증진 방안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한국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기록하고 양국 간의 진정한 이해를 위한 교육 방안을 제시하고 싶었습니다. 논문에는 특히 서대문 형무소에서 본 자료들에 대해서도 신중하게 서술했습니다. 역사의 아픈 부분이지만 이를 통해 양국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화해라고 믿었습니다. 이런 사실들이 더 많은 일본 교육자들에게 전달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논문을 완성한 후 저는 미국의 교육학회와 씨엔엔에 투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본 내부에서만 발표하면 파급력이 제한적일 것 같았습니다. 국제적인 관심을 받아야 더 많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학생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며 저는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행을 통해 선생님도 많이 배웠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이들도 저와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수업에서는 한국에 대해 더 정확하고 균형 잡힌 내용을 배우게 될 거예요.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교육이니까요. 학생들의 눈빛이 밝아졌습니다. 이번 여행이 학생들에게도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교사로서 이보다 더 뿌듯한 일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날 오후 저희는 북촌 한옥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전통 한옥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그 공간의 조화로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온돌 시스템을 체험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함이 온몸을 감쌌고 대청마루에서 바라본 정원의 풍경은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난방 시스템이 수백 년 전부터 있었다니 정말 지혜로운 발명이네요. 저는 진심으로 감탄하며 한옥 체험 프로그램 진행자에게 말했습니다. 친절한 할머니께서 웃으며 대답해 주셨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잘 알고 계셨거든요. 한옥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삶의 철학이 담긴 공간이에요. 이어서 전통 음식 만들기 체험에 참여했습니다. 된장국과 김치를 직접 만들어 보기도 했죠. 특히 발효 음식의 과학적 원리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을 들으며 한국 전통 음식의 우수성에 감탄했습니다. 김치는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음식입니다.
유산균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어요. 한국은 음식조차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새로웠습니다. 오후에는 한지 공예 체험을 했습니다. 한지 장인께서 직접 가르쳐 주시는 시간이었는데 그분의 철학을 듣고 저는 깊은 울림을 받았습니다. 한지 만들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자연의 재료를 소중히 여기고 오랜 시간을 들여 정성스럽게 만드는 과정 자체가 수행이에요. 장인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진정한 장인 정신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이런 전통 기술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 정말 신기하네요. 일본도 이런 점에서 배워야 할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도 한지 공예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평소 스마트폰에만 관심이 많던 아이들이 손으로 직접 만드는 일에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니 감동적이었습니다. 선생님, 이거 정말 재미있어요. 이런 체험을 일본에서는 할 수 없잖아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문화 교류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한옥에서 전통차를 마시며 조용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차를 우리는 과정부터 마시는 예법까지 모든 것이 정성스럽고 아름다웠습니다. 차 한 잔에도 이렇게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니 한국 문화의 깊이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 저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심을 표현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는 현재도 살아 숨쉬는 지혜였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오늘의 체험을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있는 철학과 지혜 그리고 전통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일본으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새 학기 첫 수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아이들에게 진실된 역사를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왜곡된 역사가 아닌 사실에 근거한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마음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의 주제는 공감입니다. 이것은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단어예요. 학생들이 저를 주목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제 분위기를 느꼈나 봅니다. 공감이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이죠. 저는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서대문형무소, 인천공항의 로봇들, 경복궁의 아름다운 건축, 친절했던 한국 사람들의 모습들을 하나씩 소개했습니다. 선생님이 처음에 가졌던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학생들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수학여행을 함께 다녀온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 정확하고 진실된 시각으로 공부하게 될 거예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교육입니다. 한 달 후 제가 작성한 논문이 미국의 교육학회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곧이어 씨엔엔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저의 경험과 논문 내용을 다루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씨엔엔 인터뷰에서 저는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한국을 경험해보니 제가 얼마나 잘못 알고 있었는지 깨달았어요. 인터뷰가 방송된 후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이 일었습니다. 국제교육포럼에서 발표 요청도 받았습니다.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기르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이천이십오 년에 주최하는 일본과 한국 학생들이 함께 참여하는 문화 교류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한국에서의 그 일주일이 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저는 진정한 교육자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교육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 일본 교사의 육 일간의 한국 체험, 그 놀라운 전환점을 함께했습니다. 편견은 무너지고 교육의 기준마저 바뀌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엔 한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한 번 한국이 보여줄 진짜 힘을 기대해 주세요. 이야기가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